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생명 되어 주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또 구원을 구하기 위해서, 기쁨을 구하기 위해서 다른 것들을 많이 찾습니다. 여러 가지 잡다한 것들을 많이 찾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생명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은혜가 없습니다. 잠시 기쁨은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은 영원하지 않고 오히려 더 갈급하게 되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해야 합니다. 실제이신 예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생명의 실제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습니다. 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본질로 돌아가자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정말 예수님 안에서 행복하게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을 공급받으면서 살고 있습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열매는 가지에 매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는 힘은 오직 뿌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 거한다는 것은 그분이 본체이시고 그분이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주님과 붙어 있으려고, 주님 안에 거하려고 해야 합니다. 입으로는 우리가 주님이라고 부르지만 여전히 무엇인가 결정할 때 나의 의지, 나의 생각, 또 내 판단이 우선시되는 모습들을 버려야 합니다. 늘 주님과의 관계에서 본체이시고 본질이신 주님이 아니라 우리가 주체가 되려고 하는 그 자아를 버려야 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 말씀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지 않는다고 주님께서 말하고 계십니다. 주님 안에 거한다면, 주님을 모시고 산다면 주님께서 그 열매를 맺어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주님이 모시고 사는 것만으로 우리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열매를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붙잡고 있던 비본질은 이제 놓아버리고 생명의 실제이신 예수 그리스도, 은혜의 실제이신 예수 그리스도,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가 예수께서 맺어주시는 그 열매를 결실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